여러분, 김재구입니다. 오늘 남욱, 유동규, 김만배 모두 지금 법정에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판 중간중간에 흘러나오는 그런 소식을 이번 시간에 제가 모아 모아서 여러분께 시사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남욱 변호사가요, 어, 이재명을 설득하기 위해서 김만배를 영입했다. 자, 이런 진술이 나왔습니다. 남욱 변호사가 대장동 개발사업 추진 당시에 김만배 씨가 어, 이재명 그 당시 시장을 설득하기 위해서 참여했다는 취지로 진술을 했는데요. 자, 여기서 또 설득을 위해서 이재명 대표와 신분이 있던 김태년 민주당 의원 측에 이억 원을 전달했다. 이 얘기도 오늘 또 재차 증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재확인이 된 것이죠. 남 변호사는 그 이준철 부장판사 심리로 열린 대장동 배임 사건 공판에서 증인을 출석해가지고 유동규 전 본부장 측 변호인이 남욱에게 공판에서 이런 걸 물어봅니다. 김만배를 대장동 사업에 참여시킨 것은 이재명 시장 설득용이었느냐 물어요. 유동규 변호사가 김만배가 이재명 시장과 신분이 있어서 민간 개발자들을 위해서 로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가 라고 묻습니다. 그러니까 남욱 변호사가 김만배가 직접 이재명 시장과 친분이 있다고 듣지는 못했고 다른 유력 정치인들과 친분이 있어서 그분들을 통해서 이재명 그 당시 시장을 설득하는 그런 역할을 김만배에게 부탁드린 것이다. 딱 부러지게 말합니다. 그리고 또 이어갑니다. 자, 그 당시에 배모라는 사람이 있는데 김씨, 그러니까 김만배 후배이자 천화동인 칠 호 소유주가 된 사람이에요. 즉 김만배가 배모 씨라는 기자에게, 후배 기자에게 천화동인 칠 호를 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천화동인 소유주가 배씨니까요. 김만배가 남욱에게 그 배모라는 그 김만배 후배 기자가, 김만배는 수원 토박이라서 그쪽 지인이 많고 기자 생활을 오래 해서 관련 정치인들과 친분이 엄청 많다고 들었다. 이렇게 귀뜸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유동규 변호인이 또 물어요. 어, 김만배와 친분이 있고 이재명 시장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정치인이 누구누구냐 묻습니다. 오늘 법정에서 남욱 전 이광재 의원, 전 김태년 의원, 전 이화영 의원이라고 세 명을 지목을 합니다. 오늘.
그러니까 김만배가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이 세 분을 통해서 이재명 시장을 설득하겠다고 그렇게 남욱에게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당시에 이재명 대표가 대장동을 공영개발로 추진을 하겠다고 공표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 그러니까 이것을 순수 민간 개발로 돌리기 위해서 친분을 통해서 설득하려고 애썼다는 뜻으로 남욱이가 오늘 증언을 한 것이죠. 자, 남욱 변호사는 또 김태년 의원 측에 이억 원을 전달했다는 그런 취지로 증언을 재확인할 수가 있었던 오늘 재판정이고요. 자, 유 전 본부장 변호인, 그러니까 유동규 변호인이 정영학 천화동인 오 호 회계의 이천십삼 년 녹취록에서 남욱이가 일억 육천만 원을 준 것을 받아봐야 한다고 말한 대목의 뜻을 또 물어요. 유동규 변호인이 남욱이한테. 자, 남욱은 이렇게 말합니다. 저 금액은 김태년 의원 측의 보좌관을 통해서 전달한 이억 원을 의미하는 것으로 안다. 그리고 여기서 일억 육천만 원이라고 말한 이유는 김만배가 사천만 원을 본인이 따로 쓰겠다고 얘기했기 때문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아니, 일억 육천만 원이 김태년에게 간 것은 맞느냐? 재차 물어요. 그러니까 남욱이 전 그렇게 압니다. 김태년 의원은 페이스북에다가 전혀 모르는 사람들 사건에 이름이 오르내리는 것은 황당하다. 이렇게 오리발을 내밀고 반박을 합니다. 그리고 지난 이월 달에 김태년 저에 대한 허위 사실을 유포한 그런 관련자들을 명예훼손 혐의로 구속했는데 이번 남욱의 진술을 계기로 또다시 사실과 다른 내용을 유포할 경우 즉시 법적 대응할 것임을 알려드린다. 이렇게 페이스북에다가 겁박을 하지요. 자, 남 변호사는 오늘 이런 말을 합니다. 성남도시개발공사 설립이 이재명 대표의 주도하에 추천됐다고도 증언했어 오늘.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성남도시개발공사 설립은 이재명 그 당시 시장의 주도하에 추진이 됐다. 누구에 의해서 추진이 된 게 아니고 직접 이재명 씨가 추진을 했다고 오늘 증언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유동규 변호인이 또 묻습니다. 아니, 성남도시개발 설립은 이재명 시장이 주도해서 최윤길 의원이 협조를 받아서 추진한 것인가? 라고 묻습니다. 그러니까 남욱, 네, 맞습니다. 이재명 시장의 의지에 공사 설립이 진행된 것은 맞습니다. 그건 제가 증인입니다. 라고 말하죠. 결론적으로는요, 이재명 지금 현 대표가 전부 다 처음부터 계획하고 다 마무리까지 한 겁니다. 그리고 이 대장동 일당들을 끄집어 들여가지고 엄청난 부를 만들어주고 본인도 떡고물을 당연히 가져갔겠죠. 이게 정황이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이런 얘기합니다. 남욱 변호사가 오늘 법정에서 저나 대장동 주민들이 공사 설립을 돕게 된 것은 오로지 대장동 사업 진행을 위해서였지만 시의 입장에서는 공사가 설립돼야 대장동뿐만 아니고 위례 신도시나 그 외 이재명 시장이 생각한 여러 사업을 진행할 수 있었던 것으로 그렇게 안다고 부연 설명까지 합니다. 자, 그러니까요, 저는 그 대장동 재판 증인으로 출석한 남욱 변호사가 대장동 개발 주체인 성남도시개발공사 설립을 이재명 당시의 시장이 주도했다고 오늘 증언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성남도시개발공사 설립은 그 당시에 이재명 성남시장이 주도를 해서 최윤길 당시 시의원의 협조를 받아서 추진한 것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남 변호사는 유동규 씨가 공사 설립에 의미 있는 역할을 한 부분이 분명히 있는지 없는지 그건 모르겠고, 이재명의 의지에 의해서 저희 일이 다 진행된 것은 맞다. 그러니까 현재 재판이 진행 중인 유동규 씨 등에 대한 배임 공소장은 민간 개발을 추진하던 남 변호사하고 정영학 회계사가 토지 수용 등을 원활하기 위해서 유동규와 공모해가지고 성남도시개발공사 설립을 추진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팩트는 이재명, 최윤길이 저지른 사건이다. 그렇게 보면 맞다. 김재구 생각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요, 검찰에서요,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김만배가 대장동 개발 이익 가운데 천화동인 일 호 몫인 사백이십팔억 원을 정진상, 김용, 유동규에게 나눠주겠다고 말한 게 맞다. 김만배 입에서 이 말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검찰은 이제 천화동인 일 호 몫인 사백이십팔억 원은 김만배 본인이 정진상, 유동규, 김용에게 나누어 주겠다고 말한 게 맞다라고 진술을 확보를 했습니다. 검찰이. 자, 김만배 입에서 나온 얘기예요. 그러면 김만배도 뭐 지금 언론이나 또는 뭐 방송에서 김만배는 불지 않을 것이다. 또 진보 정치평론가들이 김만배는 안 분다. 끝까지 간다. 이렇게 아주 예측하고 있는데 김재구의 예측이 맞았잖아요. 왜냐하면 저는 이 얘기 할 때마다 분명히 김만배도 가정이 있고 가장이고 자기 살꾼이 할 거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딱 떨어지게 김만배 입에서 천화동인 일 호 몫인 사백이십팔억 원은 정진상, 김용, 유동규 몫으로 나눠주겠다고 말을 했다는 겁니다. 본인이. 자, 여기서 정진상, 김용, 유동규, 자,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측근 삼 인방으로 불려왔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유동규는 양심선언을 한 것이고요. 그리고 정진상 구속영장에 김만배 씨는 천화동인 일 호 수익금으로 유동규 엑스엑스에게 삼분의 일을 주고 동규네 형들 정진상, 김용에게 삼분의 일을 줘야겠다. 이렇게 말한 사실을 김만배가 인정을 했다는 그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남욱 변호사가 천화동인 일 호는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 그러니까 현 민주당 대표죠. 이 대표 측 지분이라고 김만배에게 들었다. 이 증언한 바가 있는데 김만배도 검찰 조사에서 이것을 인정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결국은 유동규, 김용, 김만배 모두 또 동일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김용, 정진상, 저수지에 묻어놓은 돈, 이것은 이재명 대표가 모를 리가 없죠. 일부는 이재명 대표한테 흘러갔을 것이고요. 자, 돈의 흐름을 추적하면 다 나옵니다. 검찰은 이미 완벽하게 끝내놨다고 봐도 돼요. 자, 김만배가 정진용, 김용, 유동규와 약속한 천화동인 일 호 배당금을 지급할 방법을 구체적으로 모색한 그런 사실을 인정했다는 내용도 정진상 구속 영장에 적시가 되어 있어 내용이요. 그러니까 빼도 박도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김만배가 대장동 사업 구조 설계를 맡은 정영학, 얘는 천화동인 오 호 소유주입니다. 회계사를 보고 있었고요. 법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게 배당금을 전달하는 그런 방안 네 가지를 의논했다라고 김만배 입에서 나왔단 얘기죠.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은 유동규 씨가 법인을 세우면 비싼 값에 사주는 방식, 김만배가 먼저 배당금을 받은 뒤에 유동규 등에게 증여하는 방식, 또 유동규가 부동산 시행사를 만들면 여기에 투자하는 방식, 허위로 명의신탁 소송을 벌여서 패소하면서 돈을 넘기는 방식 등을 검토했다는 겁니다. 아니 여러분, 변호사, 회계사 이런 사람들인데 무엇을 못 저지르겠습니까? 무서운 거죠. 자, 이런 모든 것이 이재명 그 당시 시장이 계획하고 설계하고 실행하고 그 와중에 이런 못된 짓거리들이 시작되는 겁니다. 사실로 드러났고요. 김만배가 어저께 그 출소하면서 법정에 가서 진실을 말하겠다 이 말을 했습니다. 자, 오늘 지금 계속 재판 중에 있습니다. 또 어떤 얘기가 흘러나올지 우리는 김만배를 주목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김만배 입은 이재명 대표의 운명이 걸린 그런 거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지금 여기에 주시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저 계속 이제 이재명 대표님 저 여의도 저 섬에서 대표로 앉아 계신 것보다는 따뜻한 국민이 주는 밥을 드시는 게 낫겠다 해서 연일 우리 저 이재명 대표님에 대한 시사를 하고 있습니다만 너무너무 구려요, 뒤가. 정말로. 나는 그게 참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너무 많은 스트레스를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계속 이재명 대표님 곧 이제 소환이 되는데 그때까지 저는 시사를 초점을 이재명 대표님을 맞춰서 하겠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민주당 측은 유동규 진술만으로 거짓 수사를 한다고 계속 뻐꾸기 날리고 있지만 검찰이 구체적으로 물증을 제시했기 때문에 정진상에 대한 구속영장도 발부된 것입니다. 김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제 칼끝은 이재명 대표님 쪽으로 다시 겨누게 됩니다. 관건은 말이죠. 자금 고리. 그것만 잘 쫓아가면 답은 나온다. 자, 마지막 발악이라고는 할까요? 이재명 대표님 강제 수사. 아마도 빠르면 다음 주고요. 늦으면 다다음 주에 강제 수사 들어갑니다. 지금 제가 앞에서 저 시사해드린 바와 같이 이렇게 엄청난 물증, 증언들이 쏟아지고 있는데 어떻게 빠져나갑니까?
이재명 대표님께서 아무리 법꾸라지라도 빠져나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그리고 지금 서울중앙반부패 수사 삼 부는 최근에 이재명 대표와 가족 계좌를 전부 다 뒤졌어요. 그리고 자금 추적까지 이어가고 있는데 이번 자금 추적은 최근에 구속기한 만료로 풀려난 남욱 변호사가 이십일 일 법정에서 김용, 정진상 이 사람들에게 이천십삼 년부터 지난해까지 총 사십억 원이 넘는 뇌물과 불법 정치자금을 건넸다고 진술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난 이십삼 일 날 참고인 신분으로 부른 그 경기도 비서실 직원 A씨가 이재명 대표의 부인 김혜경 씨 수행비서 배모 씨가 자택에서 현금 돈다발을 종이 가방에 들고 나오는 것을 봤다. 이렇게 말하는 것에서 이제 검찰이 출발을 했는데 수사를 검찰은 이 돈들이 대장동 일당으로부터 이재명 대표 측에 흘러들어갔다. 그렇게 지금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 계좌 추적을 시작으로 앞으로 대대적인 그런 압수수색 등 강제 수사가 임박했다. 빠르면 다음 주, 늦으면 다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이재명 조익이 들어갑니다. 본격적으로 이제부터 이재명 대표님을 향해서 검찰이 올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국민들이 발 뻗고 자유. 그 이재명 대표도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지금 검찰이 창작 능력도 의심이 되지만 이재명 대표 왈 연기력도 형편이 없는 것 같다. 아니 검찰이 무슨 창작합니까? 연기합니까? 이렇게 빗대어서 말을 해요. 이분이. 그것도 최고의원회에서 민생을 살피고 안부를 살핀다는 분이 갑자기 검찰에 대해서 엄청난 말을 퍼붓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또 이재명 왈, 내가 작년 경기도 국정감사에서 내 계좌나 내 가족들의 계좌는 얼마든지 다 확인하라고 공개 발언했고 그것을 근거로 수차례 저와 가족들의 계좌를 검찰이 확인을 했다. 이미 재산신고도 명확하게 했고 출처도 분명하게 밝힌 것인데 이제 와서 그것이 마치 문제가 있는 것인 양 얘기하는 것은 쇼다 쇼쇼쇼쇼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대표님 곧 가실 분 이분이 수사는 기본적으로 밀행 조용히 해야 하는 것인데 마치 동네 선무당 굿하듯이 꽹과리 쳐가면서 온 동네 시끄럽게 하고 있다.
약점이 많은 거지. 자기 이재명 대표님 그 아주 엄청난 구린내 나는 것을 파고들어서 그 구린내의 원초가 뭐냐? 그 어디까지 구린내가 나느냐? 검찰이 쑤셔대니까 바닥 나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는겨? 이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세상에 민주당 당대표님께서 최고위원회에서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서 검찰을 때리는 그런 대표 처음 봤어요. 부끄럽지 않나? 좀 입을 좀 조용히 있으면 안 되나? 아니, 떳떳하면 이런 얘기 할 이유가 없지요. 떳떳하면 가만히 있어도 진실이 밝혀지면 또 안 갈 거 아니야. 근데 왜 이렇게 지레 겁먹고 왈왈왈왈 왈 이러고 있느냐는 얘기죠, 내 얘기는. 자, 그러면서 이재명 대표 왈, 제 계좌, 제 가족 계좌 조사하는 것, 제가 작년 국정감사에서 명확하게 밝혔던 것처럼 영장 없이 하는 것은 동의를 했다. 지금도 마찬가지, 언제든지 털어봐라. 그런데 마치 이게 문제가 있는 양 쇼하는 것은 검찰 조직 자체가 웃기는 것이고 또 검찰 조직 자체를 위해서라도 바람직하지 않다. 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재명 자택에 있던 현금이 비서진을 통해서 이재명 명의로 계좌에 입금된 사실이 검찰을 통해서 흘러나오자 이재명 대표는 지난해 유월 이십팔일 대선 경선을 위한 선거 기탁금, 경선 사무실 임차 등 이억 칠천만 원의 처리를 위해서 당시 보유하던 현금을 또 평소 거래하던 도청 농협 계좌에 입금했다. 그러면서 이 대표는 본인 명의로 농협통장 예금 인출, 모친상 조의금 등으로 해당 현금을 보유하고 있었다고 얘기하면서 대장동 일당으로부터 받은 돈이라는 검찰의 의혹 제기는 성립 불가능이다. 그리고 이재명 대표의 명예훼손하기 위한 악의적 주장이다. 이렇게 민주당에서 대변인을 통해서 반박을 합니다. 야, 이 양반들 가면 갈수록 기가 막힌 말을 합니다. 연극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연극하는 배우들은요, 정치계에서 있으면 안 되는 것이죠. 참 걱정이 됩니다. 아이고, 오늘 여러분 저 이재명 대표님 그리고 정진상, 김용, 유동규, 남욱, 김만배까지, 정영학까지, 또 여기에 연루된 김태년 전 의원님, 이화영 전 의원, 또 이광재 전 의원님, 정말 참 이분들 뿐이 아닙니다. 또 조사하면 우리가 깜짝 놀랄 그런 일들이 숨어 있습니다. 그거 우리 이원석 검찰에서 확실하게 투명하게 다 파헤쳐가지고 이천이십사 년 사월 달에 대한민국 총선에서 꼭 이런 권력 가지고 돈 장난하고 권력 가지고 백성 목숨 장난하고 이런 패거리들은 정치계에서 영원히 몰락하게 국민들이 투표를 잘해서 정리합시다. 검찰도 꼭 도와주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시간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김재구였습니다.